대학별로 모집 요강을 이렇게 상세히 볼 수 있게 제가 정리해 놨습니다. 건국대학교 체육교육과 보시면 이게 합격자들의 그 평균 성적이에요. 2022년, 그러니까 22학번 건국대학교 학생들의 고교 성적이죠. 그리고 25학번 건국대학교 입학한 학생들의 고교 성적 합격자 평균을 내서 제가 이렇게 여기다 해놨습니다. 눈대중으로 쭉 보면 확실히 1루수는 수비가 떨어질 테니까 타율이 높아야 됩니다. 네. 나머지들은 보통 3할 5푼 이상, 3할 6푼 이상 이렇게 해야 되겠다. 투수는 2할 3푼 정도, 50이닝 정도 던졌다. 여기 타석들도 보면 70타석 정도는 해야 된다. 이런 것들을 알 수 있죠. 네. 경희대학교도 넘어가면 이제 이렇게 뭐 다 찾을 수 있는 거니까 제가 드릴 수 있는 건 이거 4개년 합격자들 평균 기록입니다. 네. 경희대학으로 가면은 이 기록이 약간 떨어져요. 네, 그래서 아, 건대보다는 경희대가 조금 더 가기 쉽겠구나 이런 걸 알 수 있습니다. 투수들 방어율도 조금 올라가죠. 네. 고려대학교로 가면 더 높아지겠죠. 투수 방어율 보세요. 2점대가 안 됩니다. 거의 잘하는 선수들 가고 타율은 뭐 3할 5푼 정도 다 넘어야 된다. 네. 야, 144타수. 단국대학교로 가면 어떻게 될까요? 조금 더 떨어지겠죠? 투수는 여전히 높네요. 1.84. 타율은 확실히 좀 떨어졌습니다. 동국대학교도 학생들이 선호하는 대학인데, 왜냐하면 실기고사가 여기 있어서 거기서 역전을 노려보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여기가 떨어질 수밖에 없죠. 투수도 올라간다. 실기고사 당일날 반영 비율이 높아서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실기고사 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다. <laughs> 성균관대학교, 네, 거의 4에 근접하는 학생들 이렇게 있다. 투수는 이제 이렇습니다. 연세대학교예요. 고대에 비해서는 투수가 방어율이 조금 높네요. 타율들은 지금 보면 인서울대학들 다 3할 5푼 이상 넉넉하게 넘어가고 있습니다. 인하대학교, 네, 투수는 뭐 3할 정도, 아니, 3점대 정도. 타율이 역시 방금 이전 대학에 비해서 조금 떨어졌습니다. 인하대학교 장점은 아까 야구를 그만뒀을 때 전과가 가능하다. 그 중앙대학교 서울에 있지 않습니다. 안성에 있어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앙대학교 스포츠 명문이잖아요. 방어율 2.9, 5개년 평균이니까 2.9보다 더 높은 학생들도 있었을 테고 낮은 학생들도 있었을 테고 그렇습니다. 타율은 역시 다 3할대. 그러나 우리가 아주 서울 안에 있던 대학들은 3할 6푼이 넘어가는 반면 이쪽으로 오면 3할 3푼을 못 넘고 있다. 이런 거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한양대학교 괜찮다고 했죠? 네, 이쪽으로 오면 좀 올라갈 겁니다. 올라가죠. 평균 자책점 투수 2.89, 타율 뭐 이렇습니다. 아마 3할 5푼 넉넉하게 넘어야 될 것 같아요. 홍익대학교 인서울 마지노선 대학인데요. 뚝 떨어집니다. 투수는 2할 8푼 7리, 타율이 뚝 떨어져요. 이렇게 뚝 떨어지는 거는 아까 중앙대학교에서 봤듯이 동국대학교나 실기고사 반영 비율이 높으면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네. 경남대학교로 가면 더 낮아질 텐데, 네, 투수가 방어율이 3.9, 타율도 이제 쭉 3할 정도에 근접하는, 3할 밑도 있고 3할 약간 위도 있고 이렇게 됩니다. 경성대학교도 네, 확실히 낮아지고 있죠. 3할 8푼, 아니, 투수 방어율 3.84, 네, 타율이 2할 7푼부터 높아야 한 3할 5푼 정도 되는데, 이거 딱 한 사례, 한 케이스라고 보면 한 3할 정도면 충분하겠다 이런 생각 해봅니다. 계명대학교도 괜찮은 대학인데요. 투수 평균 자책점 4.60, 타율이 좀 괜찮은 대학인데요. 그러면은 이제 이게 좀 올라가죠. 네, 이게 학교가 좋아서 그렇습니다. 동아대학교 체육학과 교직이수가 가능한 과였죠. 네, 평균 자책점 3.71, 타율 쭉 높지 않습니다. 3할 정도면 도전 가능해 보겠다. 동의대, 네, 조금 더 떨어집니다. 야구장 정말 좋던데. 3.54, 타율은 뭐 역시 3할 정도면 도전 가능합니다. 영남대학교 괜찮은 대학인데요. 네, 올라가죠. 점수가 쭉 올라갑니다. 네, 평균 자책점 2.73, 투수들 타율이 한 3할 4푼 정도, 그 위에 3할 5푼까지도 평균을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영남대학교가 작년까지만 해도 전국대회 성적을 요구하지 않았는데 올해부터 전국대회 성적 또는 주말리그 전반기 우승, 준우승만 지원할 수 있어서 이게 가능할까 하는 거는 좀 찾아봐야 되겠습니다. 올해 입시가 어떻게 될까 좀 흥미롭게 보고 있습니다.
대구에 경북 계명대가 있다면 반대쪽에 이제 군산에 원광대학교가 있습니다. 원광대 점수 좀 떨어져요. 6.41 하율 좀 떨어집니다. 근데 대학은 괜찮습니다. 계명대나 원광대나 대학 자체 제가 괜찮다고 말하는 거는 대학 자체 재정이 튼튼한 대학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제가 준비한 거는 여기까지입니다.